자, 저번 화에서 너무나도 안 돼가지고 재정비하기로 했죠. 재정비한 김에 가속을 좀 먹어보자고. 나 뱀파이어 스타 있겠지? 스틸볼 바로 먹어버려. 바로 이것도 해버려. 가속을 먹을 순 없을 것 같으니까 그냥 아예 다른 걸 도전하자. 아니 왜? 아니 그럼 스틸볼을 먹은 의미가 없잖아. 거봐 거봐, 쟤네들 또 나 공격한다. 나 부서지겠다. 제발 나한테 이러지 좀 마. 내가 저 소리 나서 내가 부셔지는 줄 알아. 나 좀 어떻게 해줘. 차라리 널 하자. 아이템이 전부 물음표가 된다. 어디서 많이 들었네. 오, 나 파이어링. 좋고. 오케이. 느려지는 거 좋고. 아, 뭐야, 폭탄. 제발 나한테 이러지 마! 그렇지. 이렇게 한 번 해야지 속이 시원하지. 보상은 쓰레기를 주긴 하지만. 쉬운 걸 했으면 쓰레기를 받아야지. 나 가속이 도대체 얼마나 부족한 거야? 아, 저번 화에서 나왔던 그 메타나이트 스페셜 쓰는 건가? 오케이, 가속. 네 명? 쉽지. 아, 저번 화에서 나 코인을 너무 많이 뜯겼는데. 그냥 아무렇게나 해보면은 맞을 거야. 한 마리만 더.
딱 이때 카페인이가 꺼진다. 그냥 이렇게 좀 아오. 오케이, 자동차 판다. 데빌 공격 이거랑 마스피드. 회복제는 안 사도 되지. 나 이미 풀피인데. 오케이. 나 마하스피드 있다. 절대 못 이기지. 이 노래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. 야, 이야. 그라인드레일 타고 있는 것 같은데. 마하스피드를 아무리 써도 이렇게 빨랐어? 너무 지나치게 빨라. 보스는 누구냐? 나 스페셜이 다 차있질 않네. 차있으면 좋은데. 누구냐? 도팡? 도팡을 쓰러뜨려. 아, 하필이면 또 왜 무게 주는데. 아, 숍에서 무게 다운 났으면 좋겠다. 아오. 이, 어? 아무리 데빌스타가 공격력이 세도 이렇게 한 방에 죽는다고? 말이 안 되네. 정말로 이상한 현상.
공동현관문이 열립니다.
분압 캄캄 동굴 경기장. 엘린이가 어, 날 이상한 데로 안, 날 어떤 이상한 데로 안내하는 거야. 조명장식 산책길. 저장. 덮었어. 오프스타. 시합 종료 시 일 위면 클리어.
왜 이렇게 슬립스타가 많이 나오냐? 아. 오. 슬립스타라서 선회력이 이상, 선회 이상해가지고 쟤네 막 뒤로 돌아가는 건가? 오케이. 속도 낮아지는 거 먹었다. 제발! 그렇지. 예. 가속을 나 많이 먹어야 돼. 에, 처음부터 자동차 준다고. 뭐 주냐? 어, 주는 건 먹어야지. 받고 싶지 않지만. 근데 그러면 손 놓고 해야겠는데? 소드가 있으면 뭐야, 공격할 수 있는 애가 없나 보다. 분명히 아까 일 등이었는데 왜 갑자기 삼 등 되고 또 아까 이 등이었다가 또 일 등 되는 거지? 이상하네. 여기. 그렇지. 슬립스타가 생각보다 좋은 것 같은데. 선회력이 이상하긴 하지만. 오. 예? 뭐야? 갑자기 이렇게 미션을. 최속, 최속. 갓. 바로 머신 바꿔. 오, 유에프오다. 음, 선회력을 먹어야 돼. 너흰 절대 나 이길 수 없어.
야, 차지 왜 끝까지 안 되냐? 아우, 치킨 쏘. 오, 점점 멀어진다. 나 마지막에 썼다고 스페셜 다 빠진 거 아니지? 아니지? 제발 아니어라. 아, 딱 보스였어. 어? 가기 싫어. 머신을 모두 쓰러뜨려. 아, 딱 스페셜 차 있었으면 한 번에 할 수 있는데. 노래는 또 왜 이래? 아니, 뭐 맞추는 게 이렇게 어려워. 쟤네들이 조금 해가지고. 애초에 다 방향 트는 게 또 왜 소닉스타처럼 이상해? 아니, 얘를 어떻게 죽이라는 거야? 나 방향도 이상하게 틀어지는데. 이제 한 마리 죽였네. 아니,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. 제발 카피 빠지면 안 돼! 아니, 방향이 뭐 이상하게 꺾어져? 아니, 왜 안 꺾어져, 방향이? 좀 꺾어져라, 열받네. 가능한 게 맞냐고, 이게. 공격력을 챙겨. 제발 커지는 것 좀 주지 마, 제발. 아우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. 응? 아니면 미꾸라지처럼 누워있어. 오케이. 너만 남았다. 뭐 쟤는 한 방에 죽일 수 있지. 피 없다고 한 방에 못 죽이는 거야. 너도 데빌 스타 준다. 오케이, 파이어 있다. 오케이. 아니, 커지는 것만 안 줬어도 바로 죽이는데. 그리고 나 무게 다운 좀 줘라, 제발. 나 무게가 너무 높아졌어. 저 크리스탈은 뭐지? 그냥 가. 머신 바꿔, 머신 바꿔, 머신 바꿔. 나 데빌스타로는 절대 못 깨. 워프스타. 오케이. 음, 네가 제일 쉽지. 딱 비행 내가 필요한 것도 주네. 오케이. 이제 넌 죽었어. 야, 아니 뭔데 나 뭐에 맞은 건데? 도대체 뭐에 맞은 거야? 오케이. 처음에 헤드샷을 날려서 그런지 쉽네. 원래 이제 엄청 때려야지 죽었는데. 제 스페셜로 때려도 한 방에 안 죽는데. 얘는 휴게소에 벌써 왔어? 그럼 좋은 거지 뭐. 아까 날먹림 갔다가 그 치킨 한 마리 잡았다가 바로 여기 온 거야. 와우. 한번 해볼까? 카피 능력만 제대로 주면 나 할 수 있어. 죽이는 게 내 취미야. 그렇지. 파이어. 어떻게 아직까지 한 대도 못 때려. 아무래도 지름길 좀 가야겠다. 스페셜만 차 있었어. 일단 이걸로 쫓아가. 나 이거 진짜 안 될 것 같아. 아, 이거 분홍 조각을 다 먹어야 되는데. 한 대도 못 때린다고.
재도전을 하겠냐고. 나, 나라면. 바로 포인트 스트라이크 가버린다. 쟤네들이 뭐 페이프스타든 윙스타든 제트스타든 날 이길, 날 이길 순 없지. 오늘 제트가 지배야. 뭐 백 점 먹고 그런 거 아니겠지. 아, 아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너도 영 점이구나. 나도 영 점이야. 오십 점이나 사십 점만 얻으면 돼. 쟤 할수록 점점 더 못해진단 말이지. 음. 아니, 제트를 가지고요. 아, 쟤는 아웃시킬 수 있어요. 어, 어, 어. 오케이. 오십 점 얻으려다가 실수했는데 백 점 얻어버리고. 자세. 아주 압도적 차이군. 내 점수 두 배보다 못해. 음. 너다. 오! 에어라이드로 결승전까지 승부. 스페셜 얼마나 차이지? 엥? 아예 안 차이네. 공격. 훗? 비행하면 스타슬림 못 쓰지. 나도 너희 거 못 쓰지. 어떻게 너 노로와라라니. 뭔데 뭔데 왜 점점 가까워지는데.
리드, 아우, 슈, 이지, 빵빠방. 오케이, 보스 누구냐, 덤벼. 아, 쇼비구나. 머신 파나? 안 파네. 가속, 체력, 미사일. 그래도 미사일이 제일 낫지. 이걸 누가 사? 차라리 무게다운이었으면 좋겠다. 누구야? 엥? 야, 보상은 좋은 거 준다. 나 미사일 있다. 나오지 너. 이. 오케이. 야, 잠시만. 아니, 한 번에 반피나 깎아버려. 아야야야. Retire 시키지만 않으면 내가 이기지. 백십에. 왜 이렇게 어려워? 빵빠라빵. 내구도 다 채워주는 걸로 만족.